네, 우리 막내 작가분 오셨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어떤 계기로 출연을 하게 되셨죠?
사실 제가 고등학교, 아니 중학교, 아니 초등학교 때부터 라디오 진행해보는 게 정말 꿈이었는데요.
네.
이번에 회의를 준비하면서 한번 이렇게 톡 던졌더니 우리 또 예지 언니가 이렇게 착 해가지고.
네, 그렇죠. 제가 아주 팍팍 밀어줬습니다. 우리 막내 작가의 꿈을 이루어주자고 제가 완전 이렇게 팍 밀어줬죠.
그렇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특별 게스트로 출연하게 됐는데요.
네네.
어떻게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조금 더 나와도 되지 않을까요?
아주, <laughs> 아주 본인이 연예인이십니다. 어떻게 작가님이신데 또 계속 나오려고 하시네요.
네, 욕심 있어요. 여러분 댓글 달아주세요.
네, 욕심과 야망이 풍부한 청년입니다.
그렇습니다.
아주 좋아요. 그렇다면 오늘 한번 같이 얘기해 볼 주제는 어떻게 되죠?
네, 오늘의 주제는 빠밤
빠밤.
바로바로 타로입니다.
타로요. 어떤 타로 말씀하시는 거죠?
다른 거 할래.
뭐.
편집.
뭐야?
오늘의 주제는 바로 2020년입니다.
2020년 굉장히 주제가 아주 산뜻하고 좋은데요.
그렇습니다.
그런데 마냥 산뜻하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2020년이 시작하고 나서부터 아주 안 좋은 일들만 일어났어요. 지금.
그쵸.
좋지 않은 일들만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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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
자꾸 자꾸 자꾸 자꾸 자꾸 자꾸 자꾸 자꾸 자꾸 자꾸 자꾸.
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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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.
잠깐만요, 예지씨.
네네, 아우, 진정할게요.
네.
진정해요.
네, 오늘 네.
오늘 막내 작가님 오셔가지고 굉장히 지금 행복하네요.
네, 어쨌든 안 좋은 일이 이렇게 연이어서 많이 발생하고 있지만은 일단 2020년 액땜했다 치고 여러분들 새해에 좋은 계획들 있으신지 문자로 많이 보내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여러분, 예지씨.
그렇다면 문자는요. 샵 1050, 긴 문자는 50원, 짧은 문자는 10원. <laughs> 다시.
편집.
그렇다면 문자 보내주세요. 문자는 샵 1050번으로 짧은 건 50원, 긴 건 100원입니다. 노래 듣고 올게요. 오늘의 노래는 악동 뮤지션의 다리 꼬지마. <laughs>
둥짜 둥짜 둥짜짜 둥짜. 이 노래 아닌 것 같은데.